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참 좋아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친구들! 설 명절에 어른들도 만나고 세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즐겁게 지냈나요? 네, 좋아요. 이제 새해를 주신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려요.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참 좋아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정말 좋아요. 길이 되신 예수님만 따라가요.
되니까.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참 좋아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참 좋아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정말 좋아요. 길이 되신 예수님만 따라가면 되니까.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참 좋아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
온 세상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 온 땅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크신 사랑 감사해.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해. 사랑 가득 기쁨 가득 하나님 나라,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나가요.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크신 사랑 감사해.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해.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크신 사랑 감사해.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해. 함께 찬양해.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주일을 맞아 영아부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배 시간에 집중해서 말씀 잘 듣고 즐겁게 찬양하며 하나님을 많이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많이 받아 건강하고 행복하게 믿음 안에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눈도 많이 오고 날씨가 춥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바쁜 가운데서도 수고하시는 교사 선생님들의 건강도 함께 지켜주세요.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 받아 잘 보내고 다음 주에는 더 많은 친구들이 함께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밴드에 올려준 성경 이야기를 보았나요? 복음이 무엇일까요? 복음이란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원히 살 수 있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선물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들을 없애주시고 그리고 용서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안할 수 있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평안을 함께 나누어 봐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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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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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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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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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노아에게 복을 주셨어요. 친구들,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들어볼 거예요. 오늘 말씀은 창세기 9장 1절 말씀이에요. 한 소절씩 따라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창세기 9장 1절 말씀. 아멘. 친구들, 여기 그림을 보세요. 슝슝 비행기도 있고 부릉부릉 자동차도 있어요. 또 무엇이 있나요? 맞아요. 찾았나요? 여기 배가 있어요. 그런데 이상해요. 배가 출렁출렁 물에 떠 있지 않고 산에 있네요. 오늘 하나님 말씀에도 배가 나온대요. 우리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그 후 사람들은 죄의 씨앗이 그 마음에 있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서로를 미워하며 싸웠어요. 욕심부리고 도둑질하고 나쁜 짓을 많이 했어요. 세상에 죄가 가득해졌어요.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바라보시며 마음이 아프셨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일까요? 네, 바로 노아예요. 노아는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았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노아를 부르셨어요. 노아야, 사람들이 죄를 너무 많이 지어서 내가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할 것이다. 너는 큰 배를 만들어라. 그리고 너와 네 가족들, 동물들을 배에 태워라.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네! 하고 대답했어요. 뚝딱 뚝딱 쓱싹 쓱싹 노아와 가족들이 열심히 배를 만들었어요. 매일매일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큰 배를 만들었어요. 우와! 드디어 배가 완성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가족과 동물들을 데리고 배에 타거라. 앙금 앙금 거북이, 깡충깡충 토끼, 뒤뚱뒤뚱 오리, 모든 동물들이 한 쌍씩 배에 탔어요. 노아의 가족들도 배에 들어갔어요. 주룩주룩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40일 동안 계속해서 비가 내렸어요. 땅 위에 있는 모든 것이 물에 잠겼어요. 배에 타지 않은 사람들이 모두 죽었어요. 배에 탄 노아와 노아의 가족, 동물들만 살아남았지요. 드디어 비가 그치고 땅이 말랐어요. 노아의 가족과 동물들은 밖으로 나왔어요. 노아의 가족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노아와 가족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해라. 이 세상을 잘 지키고 돌보아 주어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잘 세우고 돌보도록 하셨어요. 네, 하나님. 노아와 가족들은 기쁘게 대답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죄로 가득한 세상을 멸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다시 시작하시기 위해 노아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노아를 부른 것처럼 우리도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잘 지키고 돌보기로 약속해요. 그래서 노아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친구들이 되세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잘 지키고 돌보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함께 알아봐요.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죄를 빨리빨리 버려야 해요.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고 회개하고 바르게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또 노아 가족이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린 것처럼 우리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 드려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세상을 잘 돌봐야 해요. 하늘과 땅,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소중히 여기고 잘 돌봐주어요. 친구들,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선생님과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해요. 나는 하나님 나라 지킴이, 하나님 나라를 잘 지키고 돌볼 것을 약속합니다. 친구들도 약속했어요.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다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노아에게 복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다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참 좋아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